안녕하세요, 동네전파사입니다. 오늘은 지금 할인하는 RTX 4060 게이밍 노트북들 중 저렴한 가성비 모델 말고 100만원 중반대에 판매 중인 각 브랜드의 상급 모델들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많이 질문하시고 고민하시는 제품들로 몇 개 추려서 간단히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. 그런데 할인정보 영상이나 커뮤니티 게시글을 올리다 보면 자주 하시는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. 궁금해서 물어보시는 마음은 알지만 아무런 추가 내용 없이 단순히 둘 중 어떤 게 좋냐고 물어보시면 성능을 물어보는 건지 가성비를 물어보는 건지 파악이 되지 않아 답변하기가 애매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완전히 상반되는 제품 두 개를 비교하면서 어떤 게 좋냐고 물어보시는 것도 참 애매한데 14인치 슬림형 제품이랑 16인치 중량급 모델을 놓고 단순히 어떤 게 좋냐고 물어보면 어떤 용도로 사용할지 원하는 조건이 무엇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답변 드리기가 애매해집니다. 노트북 비교나 추천 질문을 하실 때는 조금 번거롭더라도 원하는 크기, 무게, 용도, 예산 등을 말씀해 주셔야 제대로 된 추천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스펙을 비교해볼 제품은 총 5가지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각 브랜드에서 가성비가 아닌 고급형 라인업에 속하는 제품들이며 140에서 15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인데요. 영상을 제작하는 현재 기준 가격이며 구매 관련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. 비교할 제품들을 살펴보면 HP 오멘 2가지, ASUS ROG 스트릭스, 기가바이트 어로스, 레노버 리전 슬림까지 총 5개입니다. CPU를 먼저 비교해보면 5가지 제품 모두 RTX 4060의 성능을 뽑아주기에 충분한 성능이긴 하지만 CPU를 100% 활용하는 작업에서는 스트릭스에 들어간 13980HX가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. 그 뒤로 14650HX, 나머지 세 가지는 AI 부분을 제외하고 보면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픽카드는 5가지 제품 동일하게 TGP 140W RTX 4060을 탑재했고요. 그럼 이제 CPU 외에 잘 비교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디스플레이인데요. IPS 끝판왕급 네뷸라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스트릭스 모델이 가장 좋고 어로스와 리전 슬림 모델이 비슷하지만 어로스 모델 밝기가 살짝 높아서 2등, 리전 슬림이 3등, 오멘 두 가지 모델이 거의 비슷하지만 G-SYNC 차이로 4등, 5등을 나누면 될 것 같습니다. SSD와 램은 각각 다르지만 5개 제품 모두 램과 SSD 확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선택에 크게 영향을 끼치는 부분은 아닙니다. 무게는 어로스와 리전 슬림이 2.3kg로 가장 가볍지만 어차피 들고 다니기 무거운 건 다 비슷비슷하고요. 이제 스펙과 가격을 모두 고려해서 생각해본다면 4060 제품 중에 성능 디스플레이 모두 최상급으로 사고 싶은 분들은 ROG 스트릭스 G16을, 성능 디스플레이 다 중요한데 159만원은 좀 부담된다 싶으신 분들은 어로스 16X를, 디스플레이가 다른 상급 제품들보다는 조금 떨어져도 윈도우 기본 설치되어 있어 편리하고 가성비를 챙기고 싶은 분들은 오멘 시리즈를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레노버 리전 슬림 모델은 지금 스펙이나 가격이나 애매하긴 한데요. 난 꼭 레노버 제품 살 거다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지금 가격에서 경쟁력은 별로 없어 보이네요. 지금까지 RTX 4060 게이밍 노트북 5가지의 주요 스펙을 비교해봤는데요. 단순히 스펙 비교로만 결정할 수는 없지만 고르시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